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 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믿음이 무너진 세상이라고들 말하지만 사랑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세상은 살만한 듯 싶습니다. 그런 소설을 조금 읽어드립니다. 원명희 소설가가 쓴 나타샤가 아니 올 리 없다입니다. 시인을 백석이라 칭하지 않아도 그를 사랑한 기생을 난영이라 칭했어도 백석과 김영한의 삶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대원각이 길상사가 되는 과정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소설이라 하지만 백석에 대한 자료를 충분하게 검토해서 썼다는 생각입니다. 후반부를 읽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그 사람이다. 그리움이다. 슬픔이다. 사진 속에는 그 옛날 모던보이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인민복장에 군살 하나 없이 삐쩍 말라 양볼은 쏙 들어갔고 힘없는 머리카락은 희끗희끗한 여지없이 촌노인의 얼굴이었다. 남한으로 치자면 근근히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남의 집 머슴꾼과 다름없는 몰골이었다. 난영은 자신도 모르게 흑백 사진을 가슴에 감싸 안았다. 옛 생각이 울컥나며 뜨거운 눈물이 두 눈에서 주르륵 흘러내렸다. 난영은 오랫동안 시인을 체념도 했고 원망도 했다. 하지만 남북이라는 너무도 큰 장벽에 막혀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사진으로 시인의 존재를 확인한 것이다. 시인과 함께 보냈던 그 행복했던 순간들, 손에 잡힐 듯 머물다 날아가 버린 시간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준비하신 달러와 당 간부에게 뇌물로 먹일 선물을 주시면 됩니다. 난영은 준비한 달러와 선물들을 가방에서 꺼내 중국 동포에게 건넸다. 중국 동포는 다음날 자신이 다시 모시러 오겠다고 하며 돌아갔다. 중국 교포가 돌아간 뒤 난영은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하고 새벽까지 뒤척인다. 혹시 나를 몰라보면 어쩌지 하는 터무니없는 마음에 초조해지고 그냥 다시 돌아갈까 하는 용기 없는 마음에 울적해졌다. 그렇게 날이 밝았다. 중국 교포가 숙소로 다시 찾아왔다. 난영은 중국 교포를 따라 차량으로 북한 땅으로 이동했다. 그리고 한 시간을 달려 어느 허름한 사무소에 도착하였다. 북한 직원의 안내를 받아 사무실에 들어가 보니 검은 인민복 차림에 인민 모자를 둘러쓴 굳은 표정의 남자가 난영의 눈에 들어왔다. 남자는 잘 훈련된 군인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는 전혀 눈길을 주지 않은 채 자신의 일에만 몰두하고 있었다. 그때 간부쯤 돼 보이는 사람이 사무실 한쪽 방에서 나와 난영에게 다가왔다. 안녕하십니까? 상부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난영은 최대한 공손하게 인사를 했다. 간부가 난영의 공손함이 마음에 들었는지 사람 좋게 웃고 있으며 말한다. 그 동무 곧 도착합니다. 여기 앉으시라요. 긴장감이랄까 불안감이랄까. 낡은 걸상에 앉아 기다리는 시간은 왜 이리 떨리고 지루하기만 한지 난영은 그 시간이 곤혹스러웠다. 만나면 어떻게 할까? 북받치는 그리움에 얼싸안을까? 아니면 쌓인 서름에 투정을 해볼까? 아니면 주변 시선도 있으니 두 손만 마주잡고 그리고 단둘이 있을 때 그동안의 속내를 털어놓을까? 그것도 아니면 복받치는 눈물로 하소연해볼까? 얼마쯤 지났을까? 난영이 삼십 분쯤 지났겠거니 하고 벽에 걸린 시계를 보니 십 분도 지나지 않았다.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 그리고 왜 안 오는 거야?
시인과 난영의 운명은 생각해보면 기다림이었다. 시인의 마지막 말이 조금만 기다려줘 였으니 난영은 지금까지 기다려야만 했는지도 모른다. 그러는 사이 간부가 허름한 인민복 차림이 한 사내를 데리고 들어온다. 표정이 없고 낯빛 또한 어둡고 눈에는 초점이 없다. 그 희미한 형체가 점점 난영에게 다가온다. 이분이 동무가 찾는 분이요. 두 분이 앉아서 이야기해 보시라오. 우리는 볼일 보고 쓰다. 간부가 사무실 방으로 들어간다. 사무실 안엔 문 앞에 앉아있는 보안 요원과 난영과 시인뿐이다. 어색한 침묵이 흐른다. 내가 기다린 사람, 나를 기다리게 만든 사람, 그리웠던 사람, 그 사람이 지금 내 앞에 있다. 후질근한 검은 인민복을 걸친 회색의 사람, 눌러쓴 인민모자에 깡마른 체구가 안쓰럽기까지 하다. 거기에 햇볕에 그을린 새까만 얼굴, 손은 까맣다 못해 주름지고 여기저기 때가 꼈다. 막노동꾼의 그것과 달라 보이지 않았다. 입 빠진 모습처럼 양볼이 쏙 들어가서 가죽만 씌워놓은 사람이 저 사람이 그 사람이란 말인가. 도저히 내가 알던 시인으로 보이질 않는다. 믿어지지 않는다. 그래도 그 사람이라니. 목석처럼 그저 가만히 서로가 서 있는데 보안 요원이 적막을 깨뜨렸다. 앉아서 얘기하라오. 쳐다만 보면 뭐가 나온답디까? 둘은 서로에게 눈을 떼지 않은 채 엉거주춤 의자에 앉았다. 당신 잘 계셨어요? 난영은 시인을 당신이라 불러본다. 함흥에 있을 때에도 난영은 시인을 당신이라고 불렀다. 그러나 시인은 멍하니 어딘가를 응시하는지 아무 말이 없다. 난영은 시인과 헤어져 있던 오랜 시간을 흔들어 깨우듯 말했다. 당신, 당신이 내가 찾는 분인가요? 들릴 듯 말 듯 목메인 한마디가 난영의 입에서 힘겹게 튀어나온다. 난영은 자신도 모르게 덥석 두 손으로 시인의 손을 잡는다. 보기보다 더 거친 손, 손톱에 낀 때와 손등 위로 툭 튀어나온 핏줄. 이 사람이 그 옛날의 시인이란 말인가. 난영의 두 볼에 눈물이 흘러내린다.
아, 마주한 시인의 눈에도 어느새 눈물이 그렁그렁한다. 난영은 그런 시인이 너무나 안쓰러워 소리 죽여 흐느낄 뿐 입이 떨어지지 않는다. 아픈 곳은 없어요? 가까스로 꺼낸 난영의 말에 시인은 아무 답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미 시인의 눈은 젖어가고 있다. 그러다가 시인이 마른 목소리로 말한다. 일 없소. 무심한 듯 내뱉은 한마디에 이어 난영의 질문이 이어졌다. 식사는 잘하고요? 그렇소. 입대기가 힘들었던 건 조금 전의 일일 뿐. 난영에게서는 질문이 끊이지 않고 계속 쏟아져 나왔다. 시간이 야속할 뿐이었다. 뭘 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목장과 과수원 일을 시키는 대로 하고 그런 대로 그런 대로 살고 있어. 시인의 대답은 건조하다. 시인은 난영의 질문에 미리 대비한 사람처럼 망설임 없이 대답을 한다. 마치 이런 상황을 예견하기라도 했다는 듯, 혹은 이런 질문에 익숙하다는 듯. 그러는 사이 정말 궁금한 질문이 난영의 가슴을 뚫고 올라온다. 여기가 불편하면 다른 곳에 나가 얘기할까요? 난영이 작은 소리로 시인에게 말하자 보안요원이 난영의 목소리를 들었는지 끼어들며 말한다.
안 됩니다. 이곳에서 얘기하시라오.
아, 원망스럽다. 한탄스럽다. 난영이 잠시 잊었나 보다. 이 땅은 어떠한 자유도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안요원이 엄숙하게 말을 이었다.
이것도 한 시간밖에 시간을 줄 수 없습니다. 아직 이십 분 정도가 남았으니 여기서 할 말을 다 하시라고요.
그제야 난영은 손목시계를 바라보았다. 시인을 기다리는 동안은 그토록 흐르지 않던 시간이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았다니. 보안요원이 재촉하듯 덧붙여 말했다.
동무는 마지막 차편으로 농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시간을 잘 지켜주시라요.
그 소리에 난영의 마음은 촉박해진다. 도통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당황스러웠다. 난영은 시인 앞으로 고개를 숙이고 보안요원 모르게 준비한 돈봉투를 내밀었다. 돈봉투를 눈치채고 시인이 건네받을 줄 알았지만 시인이 단호히 거절한다. 그럴 필요 없어. 어차피 돈이 있어도 쓸 곳이 없어.
시인은 연달아 거절당하는 난영의 마음을 알 리 없었다. 오십 년을 기다렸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에 난영은 절망감을 느낀다. 이윽고 다시 난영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해진다. 그러는 사이에도 시간은 속절없이 흐른다. 그럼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에 올 때 이곳 사정을 잘 몰라 중국 돈을 가져왔어요. 받아주세요. 몇십 년의 세월을 사이에 두고 만난 두 사람은 그저 거듭되는 거절만을 반복하고 있었다. 그럴 필요 없소. 그냥 돌아가시오. 나는 결혼해서 가족도 여러 명 있어. 시인의 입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툭 튀어나온 말. 둘이서만 있을 때 조심스럽게 물어보고 싶었던 말이었다. 결혼이란 단어가 갑자기 난영의 가슴을 후벼 팠다. 나를 찾아주어 고맙소. 그러나 다 지난 일이요. 난영은 건조한 목소리가 기계처럼 말하는 시인이 야속했다. 이 목소리가 평생 기다렸던 님의 목소리인가? 시인이 다음 말을 이어갔다. 내가 몇 자 적은 것이 있으니 돌아가며 읽어보시오. 그러면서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접은 종이 하나를 내밀어 난영의 손에 쥐어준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책상 위에 떨어지는 난영의 눈물을 가만히 손바닥으로 닦아준다. 다정하다. 그가 맞다. 그러고 나서는 시인이 난영의 볼에 흐르는 눈물을 손등으로 닦아준다. 난영은 시간을 거슬러 옛 함흥에서의 다정했던 둘만의 순간을 떠올린다. 따뜻하다. 시인의 온기가 난영의 얼굴을 스친다. 시인의 목소리가 지금까지와는 사뭇 다르게 떨리며 난영에게 말한다. 돌아가서 누가 나를 묻거든 잘 있다고 전해주시오. 그때 보안 요원이 창밖을 바라보며 큰 소리로 말한다.
동무들, 시간이 다 되어가오. 동무, 막차를 치면 걸어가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 익숙하다는 듯 시인이 대답을 한다. 알겠소.
난영은 영원히 기억하려는 듯 다시 시인의 얼굴을 들여다본다. 미쩍 마른 얼굴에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이는 모습이지만 시인의 눈은 소년의 눈동자처럼 검고 맑다. 불현듯 표정이 없던 시인이 난영의 손을 으스러지도록 잡아준다. 이제 영원히 마지막이다. 그걸 시인도 알고 난영도 안다. 그렇게 난영과 시인은 손을 붙잡고 한참을 서로를 바라본다. 기어이 시인의 두 볼에 참았던 눈물이 흐른다. 내게 마지막으로 당신의 노래를 들려줄 수 있겠소? 난영은 시인의 마음을 알 것 같았다. 왜 자신의 노래를 마지막으로 듣고 싶은지. 시인이 사랑했던 노래, 그 노래가 바로 난영이었기 때문이다. 난영이 고개를 끄덕이며 시인의 시에 곡을 붙인 노래를 부른다. 보안요원이 잠시 난영을 보다가 창문 밖으로 시선을 돌린다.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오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노래가 끝나자 시인이 일어선다. 그리고 나는 마지막 말을 건넨다. 잘 가시오.
동무, 값세다.
보안요원이 사무실 문을 열고 나가자 시인이 돌아서 성큼성큼 사무실 밖으로 걸어나간다. 난영은 혹시나 하고 그저 멍하니 멀어져가는 시인의 뒷모습을 한참이나 바라보고만 있다. 한 번쯤 돌아보겠지 기대했지만 시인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시야에서 사라져만 간다. 꿈만 같다. 그저 잠깐 꿈속을 헤맨 것만 같다. 자신도 모르게 난영은 의자에 맥없이 털썩 주저앉았다. 오십 년이란 기다림이 한낮 꿈처럼 사라지는구나.
기다림의 순결이 이것이란 말이냐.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오십 년 동안 한결같이 그리워한 세월이 단 한 시간 만에 끝나버리다니. 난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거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꿈이 아니래도 꿈이라고 믿고 싶어. 원래 꿈도 현실처럼 선명한 법일 때가 있어. 이건 분명 현실이 아니야. 난영은 단둥으로 돌아오는 내내 자신을 달래고 달랬다. 그러나 꿈은 아니었다. 호텔로 돌아와 멍하니 앉아있던 난영은 시인이 건넨 메모지가 그때서야 생각났다. 난영은 외투를 뒤져 메모지를 찾았다. 꼬깃꼬깃한 메모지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도화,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하오. 그러나 나는 그대가 아니 올 리 없다고 믿었소. 고맙소. 그리고 부디 이토록 가련한 그대와 나의 운명을 용서해 주시오. 나의 나타샤에게. 소설은 계속 이어집니다. 시간이 흘러 일 년이 지난 후 난영은 엘에이에 방문한 스님을 만나 한정식집을 스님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의 길상사가 되었습니다. 소설을 읽는 내내 아프고 슬프고 가련했습니다. 이 소설을 여러분에게 끝까지 읽어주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토요일에 뵙겠습니다.